내게로 와서 마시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하루 사는 동안에 소원하는 게 있습니다. 저는 제가 충만해지는 것이에요. 하루를 우리가 다 살고 난 다음에 내가 살아왔던 그 하루의 시간 가운데 그것이 내게 의미가 있고 또 보람이 있고, 그러면 이 저녁에 잠들 때 제 마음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없이 그냥 계속 우리의 육체적 노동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사실은 우리는 허비하고 소비하고 그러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그 내가 살고자 하는 목적과 그 모든 것들이 사그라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충만해야 됩니다. 충만해야지 우리가 먹고 마시는 이 육을 입고 살아가는 모든 삶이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렇게 하나님께 주시는 충만과 의미로 여러분의 삶이 가득 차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읽었던 본 말씀 삼십팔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하시니. 여러분, 여러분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그러니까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삶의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님께 가서 마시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가서 마시면 그 영혼이 그 모든 갈증이 해소되어지고 거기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배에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겠다는 것이에요. 이 모든 것은요, 이미 우리 가운데 약속되어지는 그 성경 말씀 안에 이미 많은 여러 가지 의미로 또 여러 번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계신데, 그 중에 이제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의 삶을 묘사하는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라. 철을 따라 날마다의 삶, 여러분 삶 가운데 열매 맺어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의미가 없거나 여러분 영혼이 이렇게 짜그라들어 쪼그라들어서 그 잎사귀가 말, 마르는 것 같잖아요. 요즘 나감, 그 낙엽 많이 떨어져 있는 그 낙엽 딱 주워서 보면 굉장히 말라 있잖아요. 그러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이 하루하루가 다 극복이 되어지는 거예요. 형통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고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요한복음 칠 장을 다 읽어보면 그렇게 예수님께서 초대하고 계시는데 사람들이 거기까지 못 나와요. 예수님이 야, 내게로 와서 마셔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예수님께 가지 않는 거예요.
배에서 생수의 강이 나오겠다 말씀하셨는데 예수님께만 가면 그것을 먹고 그 마심 안에서 우리의 삶이 이렇게 될 텐데 아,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요한복음을 잘 칠 장을 읽어보면 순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나와요. 그리고 그것을 보고 잠잠히 생각하고 있으면 내가 왜 잎사귀가 마른 것 같이 살아가는가? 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풍성함으로 못 들어가는가? 그 이유가 우리는 관찰되어질 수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요한복음, 오늘 읽지 않았지만 요한복음 칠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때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거니와 너희 때는 늘 준비되어 있느니라. 이 말을 처음 읽어보면 저도 못 알아듣겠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 못 알아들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성경을 원어로 보고 보고 또 보고, 저 때도 그럼 저 때가 다른 때인가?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헬라 원어로 보면 똑같은 때의 표현이에요. 이 도대체 무슨 얘기인가? 아, 그걸 보고 보고 또 보고 하다가 한 가지를 깨닫는 것이 뭐냐면 카이로스라고 이야기하는 이 때가 카이로스라고 되어 있거든요. 하나님의 때예요, 둘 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의 때를 의미하는 것이 카이로스고 사람의 때를 얘기하는 것이 크로노스라고 얘기하는 두 가지 시간 개념인데, 차이를 두었으면, 차이를 둬서 표현했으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그런데 둘 다 카이로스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너희 때나 내 때, 예수님의 때나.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라고 생각했을 때 계속 읽다 보면 한 가지가 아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하나님의 때와 우리가 하나님 믿는 백성이 야, 하나님 때는 이 정도여야지 되지 않을까? 하나님의 때는 이 정도면 우리 가운데 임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적인 개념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떻게 된다는 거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생각하는 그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때와 그 시간과 내가 원래 의도하고 계획한 시간은 다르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요, 하나님의 백성의 삶 가운데 아주 자주 일어납니다. 아주 자주 일어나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이런 현상이 일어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아주 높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삶 가운데 오는 이해되지 아니한 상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이런 것이 오면 안 된다고 생각되어지는 그 영역이 저와 여러분의 생각 안에 아마 많았을걸요. 굉장히 있었을 겁니다. 저의 삶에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왜 그럽니까? 이유가 성경 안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대부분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따라 순종해서 딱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이 훈련을 철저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칠 절 잠깐 보겠습니다. 출애굽기로 넘어가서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자, 말씀 잠깐 멈춰주세요. 그럼 출애굽기 십오 장을 읽고 있으면 십오 장 이십칠 절이면 박수를 딱 칠 수밖에 없어요. 진작 이걸 알았더라면, 이, 이 말이 딱 나와요. 진작 어떻게 해요? 이걸 알았더라면. 그러니까 엘림에 가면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 줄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줄을 진작에 알았더라면 아, 우리가 그러지 않았을 텐데. 딱 이거예요. 이전에 무슨 사건이냐면 마라의 쓴물 사건이 있거든요. 왜 우리에게 물을 주지 않느냐? 광야에 데리고 나와서, 그래, 애굽에서 나온 것까지 너무 좋아. 구원받은 거 너무 좋아. 그런데 우리를 목마르게 해서 죽이려고 하느냐? 그래서 어떻게 해요? 마라에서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하고 또 모세는 그 안에서 어려워하고 이런 모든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요? 엘림에 가니까 하나님이 예비하신 충분한 물이 있는 거예요. 마라에서 엘림까지 거리가 십일 킬로미터. 그럼 십일 킬로미터면 꽤 걸을만 합니다. 뭐 걸을, 걸어가도 뭐 아무것도 하지, 원래 걷는 민족에게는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에요. 근데 왜 그랬을까요? 두 가지 이유예요. 당연히 엘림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미래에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죠. 그런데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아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다는 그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님께서 내게로 와서 마셔라, 마셔라, 내가 널 다 채울 거야 라고 이야기하지만 왜 그러지 못하냐면 우리의 때가 하나님의 때, 그것이 너무 계산하는 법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는 항상 조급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인생이 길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야, 우리 시간 얼마 되지도 않는 이 시간에 얼마나 더 기다려야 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분명한 사실 한 가지, 여러분의 삶의 미래, 지금 여러분이 기도하는 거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이미 이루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까지 가야 돼요. 그리고 그 안에서 오는 모든 상황 속에서 성경에서 주는 지혜를 얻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내 삶 가운데 아, 내가 좀 고통스럽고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은 그런 시간이라 할지라도 오늘 찬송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하루의 삶 가운데 주시는 은혜를 맛보면서 누리실 수 있는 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까지 가지 못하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 이 예수 그리스도께 주시는 생수의 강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요한복음 칠 장 십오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유대인들이 이 사람 예수를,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죠. 배우지 않은데 어떻게 그를 아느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한복음 칠 장 사십일 절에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이렇게 얘기해요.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냐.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한 그들만의 편견이 있는 거예요. 그들만의 생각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죠. 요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서 여러 가지 대답을 하시는데 그 중에 한 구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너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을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던 것은 이미 그들이 가진 편견으로 그들의 눈이 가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읽지 않았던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 에스겔서 말씀만 유대인들이 제대로 읽었더라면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분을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의 편견이 그들 가운데 사라지기 시작하면 그들의 기본적인 신념 체계죠. 편견을 저는 기본적인 믿는 자신만의 신념 체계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풍성함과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안에 있는 성경으로부터 비롯되지 않는 신념 체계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이 세상을 오랫동안 사셨기 때문에 여러분만 가지고 계신 아주 굳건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왜 풍성함을 경험하지 못하는가? 그 굳건한 믿음 때문이에요. 그 굳건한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는 믿음, 그게 아니라 성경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굳건한 믿음 체계가 있어요. 믿음, 그러니까 성경에서 얘기하는 믿음과는 좀 다른 거죠. 근데 사람은 원래 자기가 정말 맞는다, 이게 맞다고 생각하면 그대로 행동하는데 그것이 성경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거예요. 성경으로부터 나오지 않은, 그러니까 이 예수를 판단하는 많은 사람들은 성경으로부터 그것이 나왔다고 하는 사실은 자기의 아집과 자기의 생각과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것과 자기 자신을 유지하려고 하는 모든 것으로부터 사용되어졌기 때문에 사실은 성경에서 처음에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말 거리가 멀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나와서 날마다 여러분 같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시는 분들, 그리고 정말 예배를 사모하시는 분들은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한 가지 기도 제목을 꼭 같이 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주님, 내가 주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성경에 내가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할 때마다 주님, 나의 영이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어서 내 안에 영적인 각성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못 믿었던 것이 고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아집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과감히 기도하셔야 돼. 깨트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것이 깨져야 될 때가 많거든요. 우리 삶 가운데 잘못된 열매를 불러일으키는 풍성함을 방해하는 우리의 잘못된 세계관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살면서 경험해 보니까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이거를 깨트려 주세요. 기도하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 네가 준비가 되었구나 라고 하면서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처음엔 조금 아파요. 아픈데 그것이 깨지고 난 이후에는 오히려 삶 가운데 훨씬 더 큰 복과 행복이 몰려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관계 영역은 특별히 더 그래요. 해결할 수 없는 관계, 미워하는 관계, 아주 저, 저 사람 때문에 괴로워 죽을 것 같은 그런 관계들은, 그런 관계들이 혹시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 갖고 나오셔요. 하나님, 내가 이 관계 가운데 풍성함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근데 원래 그렇게 괴로움을 주는 관계는 아마 먼 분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분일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봐야 되는 분들. 그것이 직장 동료라든가 가족이라든가. 근데 그 모든 것이 사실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는 행복을 방해하는 경우, 내 마음 평안을 빼앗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거든요. 교회 안에 계실 수도 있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린 가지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혹시 내 안에 깨트려질 것은 있습니까? 라고 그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어지면 우리 영적 무지가 깨트려져 가요. 이제 그 이후에 오늘 본 말씀에 이르기 전에 이십오 절부터 쭉 읽어보면 여러 가지 혼란이 있습니다. 근데 그 혼란의 가장 큰 핵심은 뭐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믿음 체계와 신념 체계로 말미암아 어떻게 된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오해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을 부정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도 그런 경우 많습니다. 저는 결혼 이후에 처음으로 그걸 겪었는데 이십 대 때는 주의 말씀 그대로 혼자 혼자 살았기 때문에 뭐 연애도 별로 안 해봤, 연애도 거의 안 해봤고 저희 아내가 처음 연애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늘 혼자 있었어요. 공동체와 함께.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제가 주의 말씀 듣고 순종하면 그대로 다 됐어요. 결혼하니까 안 돼요. 같이 가야 되니까. 나만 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는 딱 들으면은 행동적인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그냥 몸이 확 움직이거든요. 근데 그러지 않는 거예요. 같이 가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안, 같이 가지 않는 아내를 바꾸고 싶어하는 마음이 충만하겠죠. 그런데 제가 그런 신념체를 갖고 있었어요. 아, 아내가 바뀌어야 되는구나. 근데 하나님께서 바꾸셨죠. 괴로워하고 있는 제 삶 가운데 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제가 여러 번 설교 때 말씀하셨, 주, 전 주님께 직접 물어봤어요. 제가 어떻게 되냐고. 하나님께서 딱 한 말씀 하셨습니다. 내가 아내를 준 것은 바꾸려고 준 것이 아니라 사랑하라고 준 것이다. 바꾸려고 하지 말아라.
저희 신년 체계가 깨지는 순간이었어요. 뭐 여러분 다 알고 계실 수 있지만 결혼 한 뭐 일, 이 년 차 되는 그런 결혼 초기에는 잘 알아듣기 힘든 말씀이셨어요. 왜냐하면 저는 사람은 바뀔 수 있다고 믿고 있었거든요. 저도 그렇게 바뀌어왔고, 물론 당연히 바뀌었죠. 근데 바꾸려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차원인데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요? 제 영, 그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영적인 무지까지도 깨어지게 됐어요. 아, 결혼 안에서 있는 하나님의 그 영적인 비밀이 어마어마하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고 편견을 갖고 있어서 하나님이 여러분이 주시는 그 성령의 충만한 영적인 은혜를 놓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가운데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본 말씀 다시 한번 이때 우리 들려야 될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 자, 우리 오늘 칠 장 삼십칠 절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삼십팔 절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나의 배에서, 나의 삶에서 그것이 흘러나오리라. 정말 맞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약을 읽어보면 요즘 우리 삶이 녹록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이 바벨론에 있는 포로기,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거대한 자본주의 이천이십이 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때로는 우리의 삶이 아 뭔가 포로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뭔가 이 돈의 큰 무리에 우리가 휩쓸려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우리의 정체성이 그렇게 형성되어질 경우가 많아요. 그럼 우리는 구약시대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똑같이 당하는 게 있거든요. 그 포로 시기에 하나님께서 계속 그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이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이 있어요. 그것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에스겔서 사십칠 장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나를 데리고 성전문에 이르시니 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내리나. 여기 말씀 보면 일 절만 읽어볼게요. 일 절에 혹시 성경을 나중에 갖고 계셔서 읽어보시면 거기 이렇게 동그라미 칠 게 있어요. 나를 데리고, 예, 동그라미. 그다음에 물이 나와 동그라미. 이 두 가지는 꼭 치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말씀의 적용점이 누구냐면 나라는 거야. 나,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을 데리고 성전을 데리고 갔는데 그 성전에서 무엇을 보여주시냐면 비밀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비밀이 뭐냐? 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성전에서.
여러분, 비밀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도 비밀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성전에서 물이 나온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비밀을 아는 자예요. 왜냐하면 이 물이 나와서 어떻게 해요? 결국 이게 어떻게 됩니까? 물이 이제 무릎에 이르고 그 물이 허리에 차고 능히 가, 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되어지면서 이 물이 닿는 모든 곳마다, 그러니까 물이 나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성전에서 물이 나오는데 그 물이 닿는 모든 곳마다 그곳이 다 생명수가 흐르고 그것이 다시 살아나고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와 같을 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눈이 띄어져야 돼요. 나와서 여러분 기도하시잖아요. 이 성전에서부터 물이 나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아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주신 완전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눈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미 이 성전에서 물이 나와서 온 땅을 적시면서 생명을 주는 것과 같이 주님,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그 생명력을 흘려보내기를 원하시네요. 이것이 내 마음속에 사실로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마음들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성령 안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건 성령을 가리켜 말하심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성령을 우리를 통하여서 온 열방 가운데 우리가 우리에게 채워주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한 가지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를 채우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어땠든 간에, 어떤 어려움이 있든 간에 우리를 가득가득 채우실 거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약속을 오늘도 믿고 누리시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것이 점점 깊어지고 충만한 상태에 이르고 그리고 거대한 강이 되어지고 우리를 휩쓸려 갈 때 우리는 이 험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생명수로 말미암아 넉넉히 세상을 이기면서 다스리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살 때 여러분의 삶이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소망을 가지세요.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나를 통하여서 가정 가운데 그런 충만이 임하리라. 나를 통하여서 그런 사업장 가운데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지어다. 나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 가운데 섬기는 모든 곳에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지어다. 함께 소망을 가지고 기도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혹시 기다리지 못하거나 혹시 주의 말씀을 잘못 오해한 부분이 있다면 주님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 내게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 믿는 믿음 그 약속 안에서 하나님 오늘도 주께 간구하면서 나를 통하여서 이룰 그 모든 일들을 기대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주여 한번 부르신 다음에 합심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